안녕하십니까, 방유선입니다. 지구가 점점 온난화로 진행되면서 피부암에 대한 새로운 견해가 많이 나오는데요. 흑색종 피부암이 다른 암으로 전이될 확률이 다른 피부암보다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영국 암저널 온라인판으로 통해 발표됐습니다. 이번 연구는 머레이 박사와 연구팀이 흑색종으로 알려진 악성 피부암 치료를 받은 환자의 약 2만 3천여 개의 자료를 분석하여 다른 암으로 전이될 확률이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밝히며 흑색종 발병의 증가는 또 다른 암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악성 흑색종양은 가장 심각한 암 중의 하나로 악성 흑색종이 생기면 점의 일부분에서 색상, 모양이 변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피부암의 주된 원인은 자외선 노출에 기인하므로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어 2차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암의 위험을 줄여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